타스만보다 싼 픽업트럭이 도요타에서 나왔다고? 바로 아시아 시장에 출시한다고?
맞습니다. 기아 타스만이 픽업계의 루키로 떠오르던 지금 경쟁 차량인 중형 픽업트럭 하이럭스 구 세대로 돌아왔습니다. 가격도 저렴한데 하이브리드, 전기, 수소 모델까지 출시되는 도요타 하이럭스 풀체인지. 과연 디자인은 어떠할지, 국내 출시 가능성과 가격, powertrain은 어떠할지 저와 함께 낱낱이 비교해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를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처음 등장한 도요타의 대표 픽업트럭 하이럭스. 어느덧 오십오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며 글로벌 백팔십 개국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특히 북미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 탑 텐에 항상 들기도 하죠. 여기엔 단단한 내구성과 신뢰성으로 오지용 트럭이라는 별명도 한 몫을 했죠. 그렇게 십 년 만에 출시된 구 세대 하이럭스는 현행 모델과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먼저 사이즈입니다. 전장 오천삼백이십, 전폭 천팔백오십오, 전고 천팔백, 그리고 휠베이스는 삼천팔십오 밀리미터로 타스만보다는 약간 작은 편이죠.
그런데 첫인상부터 압도적인데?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honeycomb 그릴입니다. 현행 모델이 육각 프레임에 입체적으로 튀어나온 그릴을 지녔다면 이번 풀 체인지 모델에서는 음각으로 들어가며 미래적인 모습인데요. 여기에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 주행 등이 차체 양 끝에 날카롭게 자리 잡으며 차폭이 넓어 보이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중심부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가 이어지며 도요타 레터링이 전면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던 현행 모델의 안개등은 역사각형 디자인에 가파른 에어 인테이크로 바뀌며 스포티한 이미지까지 챙기고 있죠. 맨 하단부에는 두툼한 X자형 skid plate까지 탑재되며 body on frame 특유의 괴물 픽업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브이 모델은 마킹 그릴과 약간 다른 범퍼 디자인으로 미래적인 감성을 챙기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하이럭스 전통의 직선적이고 단단한 실루엣을 유지하되 휠 아치 볼륨이 커지고 윈도우 라인도 더 깔끔하게 정리되었습니다. 후면부는 콜로라도가 연상되는데요. 테일게이트엔 큼지막한 도요타 이니셜이 음각으로 탑재되어 있고 양 옆으로는 기역자형 수직형 테일 램프가 박혀있어 뒤에서 봐도 존재감 뿜뿜이죠.
실내는 어떤 모습이야?
도요타 모델이니만큼 실내는 올드한 느낌인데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가로형 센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현행보다 심플해졌고 보다 각진 스타일의 대시보드는 넓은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시트도 은근 고급지던데? 편의성은 어때?
신형 하이럭스의 시트는 팔방향 전동 기능과 요추 지지대가 기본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허리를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특히 픽업트럭 특유의 딱딱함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쿠션 밀도와 각도까지 새롭게 조정한 점이 특징이죠. 또한 공조 패널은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하단에 물리 버튼으로 따로 배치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시선 이동 없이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신차 사려는데 믿을 만한 딜러 없나?
요즘 같은 시대엔 발품 팔 필요 없습니다. 왜냐고요? 카랩이 있으니까요. 카랩 하나면 전국 삼천여 명의 딜러 견적이 내 손안에. 전국 딜러의 신차 견적을 앱에서 비교하고 클릭 몇 번으로 선택 끝. 게다가 딜러 상담 이후 영업전화 걱정 공오공 안심번호가 적용돼서 개인정보 걱정 끝. 계약 간 금전사고 발생 걱정 오천만 원 한도 백 퍼센트 보장하는 안심보증 서비스로 걱정 끝. 카랩에서는 일시불, 할부, 카드 캐시백, 보험, 신차 패키지, 내 차 팔기까지 원스톱으로 해결됩니다. 그리고 신차를 출고한 고객이라면 누구나 사십만 원 상당의 파손 분실 보장되는 카랩케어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카랩 다운로드하고 신차 견적 확인해보세요.
이번엔 powertrain이 핵심이라며?
신형 하이럭스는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순수 전기, 수소 엔진까지 다양한 powertrain이 준비되어 있죠. 먼저 이 점 팔 리터 디젤 하이브리드입니다. 터보 디젤 엔진에 사십팔 볼트 배터리, 모터 제너레이터가 결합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이백일 마력의 최고 출력, 오백 뉴턴미터의 최대 토크를 내며 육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죠. 다음은 이브이 모델로 오십구 점 이 킬로와트시 배터리와 듀얼 모터가 탑재되어 백구십삼 마력 최고 출력을 냅니다. 일 회 충전 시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죠. 추가로 이 점 사 리터 디젤, 이 점 칠 리터 가솔린 모델이 아시아, 중동, 동유럽 시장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 최대 적재 중량은 일 톤, 견인하중 삼천오백 킬로그램입니다.
그래도 결국 가격이 제일 중요하지. 얼만데?
해외 기준 기본 모델은 삼만 삼천구백구십 호주 달러인데요. 한화로 약 삼천만 원 초반대로 삼천칠백오십만 원인 타스만보다 훨씬 낮은 가격입니다.
와, 타스만 경쟁력 있나? 하이럭스 가성비 엄청나네. 그럼 국내에는 출시되려나? 얼마나 기다려야 돼?
우선 이천이십육 년 중반 일본 시장에서 디젤 모델이 출시될 계획이며 이후 호주와 아시아 지역의 글로벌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근 적극적으로 국내에 신차를 들여오고 있는 도요타 코리아이기에 국내에도 출시 역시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글로벌에서 인정받은 내구성, 하이브리드, 이브이, 디젤, 전천후 라인업, 게다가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닌 괴물 픽업트럭 신형 하이럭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